짜자잔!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. 영롱하네요. 열어볼게요. 와, 진짜 와, 이거 너무 실물. 여기 이렇게 제이필런 이렇게 써있네요. 진짜 예뻐요. 오, 요 밑에 리필이 하나 더 들어있고요. 본품과 리필 열어볼게요. 짜자잔. 짜잔. 퍼프가 엄청 부드러워요. 진짜 완전 극세사 같은 느낌이에요. 그러면 이 쿠션을 사용해서 메이크업을 해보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짠! 저는 제이필런 쿠션으로 메이크업을 마치고 왔습니다. 저는 우선 첫 번째로 피부 표현이 정말 마음에 들었는데요. 이 은은한 광? 촉촉하면서 은은한 광이 피부를 되게 건강해 보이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표현이 저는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예상치 못한 커버력인데요. 진짜 얇게 올라가고 자연스럽게 컬러가 제 피부랑 믹스가 되길래 아, 커버력은 좀 약하겠구나 생각을 했거든요. 얇으면서 커버력이 있기가 쉽지 않잖아요. 커버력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제가 피부가 굉장히 얇아서 이렇게 핏줄이 다 비쳐 보이는 그런 피부예요. 얼굴 피부도 마찬가지로. 근데 여기에 이 쿠션 발랐을 때 어떻게 커버되는지 보여드릴게요. 정말 살짝, 이게 정말 소량으로도 커버가 잘 돼서 정말 살짝 톡 했습니다. 그래서 여기다가 톡! 바로 촉촉함이 느껴지시죠? 그리고 이거를 펼쳐 발라보면 안 바른 것 같은데 커버도 되고 광도 나고 핏줄이 보이는 그런 피부였는데 보이세요? 진짜 조금으로 이 손등 면적이 다 커버되는 거 보이시나요? 심지어 굉장히 촉촉하고 뭔가를 발랐다가 아니라 되게 자연스럽게 커버가 되는 거예요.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쿠션에 들어가 있는 성분들인데요. 이 쿠션에는 피부 재생을 도와주는 복합 나노 펩타이드 성장 인자가 들어가 있대요.
재생을 도와주고 진정시켜주는 그런 성분이 쿠션에 있다는 거예요. 화장을 해도 제 피부에 좋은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런 부담감을 덜어준다는, 그래서 저는 그 부분에 정말 큰 점수를 주고 싶었습니다.